천원궁 천승교회 다음 주 예배는 5월 21일 우리 평화누리 예배로 김석진 대교구장님의 말씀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성화 어린이, 유아부, 성화 학생, 청년대학부, 천보가정교회도 각자 시간에 맞게 장소에 따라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확인하셔가지고 많은 참여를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천승교회 청년대학부 줍깅데이가 오늘 5월 14일 평화누리 후에 천승교회 1층 로비에 집결해서 줍깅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용산역에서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같이 담소를 나누는 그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2023 신경인국 효동 특별수련 안내입니다. 유년 초등부는 5월 20일부터 21일 HJ 천주 천보 수련원에서 진행이 되고요. 유치부는 6월 3일 토요일 천승교회에서 진행을 합니다. 자세한 문의는 오카다 도모미 선생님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일지구 성화 청년 희망누리 너와 함께 걷는 그 길이 꽃길이라는 주제로 5월 21일 오후 2시에 천승교회 3층 대성전에서 진행이 됩니다. 화동 게임과 성결식, 축복 간증, 2023 축복 커플 축하, 그리고 희망활동 등 다양한 활동적인 내용들이 진행이 됩니다. 우리 성화 청년들이 많이 참석할 수 있게 인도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2023 신교인국 성결식을 위한 성결반지 신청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블레싱 다이어리에 대한 리뉴얼 출시에 대한 안내도 나와 있습니다. 이 내용을 1지구 미래인재국 강영신 사원 전화번호 나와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들 문의하셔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덟 번째입니다. 남산시민대학 강의 안내입니다. 5월 17일 오전 9시 30분부터 2층 강당에서 진행이 됩니다. 최인환, 이번에 강사는 일본 연구소 최인환 소장을 모셔서 강의와 노래교실 그리고 동아리 활동이 진행이 됩니다. 아홉 번째입니다. UPF 서울 인천 지구에서 한반도 평화통일을 위한 세계 시민 포럼을 개최합니다. 5월 21일 오후 2시 일요일입니다. 다음 주 천승교회 3층 소성전에서 우리 김만호 선문대 교수를 모시고 다문화에서 미래를 찾는다라는 주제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열 번째입니다. 신남미 YSP에서 커피 헌터라는 원두를 판매하는데요. 선교 활동을 위해서 필요한 내용을 이렇게 충당하기 위해서 하는 좋은 의미인 것 같습니다. 우리 1층 아젤리아 카페에서도 분말 원두 200g 2만 원씩 이렇게 판매한다고 하는데요. 많은 관심 가지시고 우리 선교에 지원한다는 의미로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11번째입니다. 천보 수련원 제2회 제한 일본 선교사 효정천원 특별 7일 수련 안내가 나와 있습니다. 5월 21일부터 27일까지고요. 자세한 내용은 천보 수련원에 안내해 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구역별 소식 및 동정입니다. 천승교회 봄맞이 새 단장이 마무리되어 가고 있는데요. 정성을 모아주신 식구님들께 깊은 감사 올립니다. 구역 소식입니다. 1구역은 오늘 예배 후에 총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화 소식이 있습니다. 모리야마 히데코 서울 북부 대교구 리더의 부친이신 마루야마 시게로님께서 5월 7일 오후 4시 15분 일본 나가노현에서 94세를 일기로 성화하셨습니다. 그리고 한 분 더 있습니다. 히라야마 요시코 권사님의 모친이신 히라야마 히데코 님의 모친 히라야마 히데코님께서 향년 100세를 일기로 지바에서 성화하셨습니다. 그리고 1992년 세계 기성축복 가정이신 윤종길 장로님께서 5월 11일 향년 78세를 일기로 성화하셨습니다. 우리 성화하신 모든 분들의 영계 안착을 위해서 함께 정성 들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2구역은 다음 주 5월 21일 예배 후에 식구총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3구역은 5월 21일 안내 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천일국 소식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